안녕하세요. 오늘은 등갈비 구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돼지고기 등갈비 구이. 네, 재료는 등갈비 일 킬로그램 하면 되는데요. 저는 한 팩을 사니까 한 팔백 그램 정도 돼서 그냥 요걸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소스는 요거는 돈가스 소스 한 컵, 한 컵 조금 못 되는데, 네, 한 컵이랑 그 다음에 토마토를 잘게 이렇게 썰어 가지고 쓰면 되는데, 저는 또 토마토가 없어 가지고 토마토 페이스트를 대신 써도 될 것 같아서 토마토 페이스트 백 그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아, 먼저 등갈비를 오일 스킬렛을 이백삼십 도 예열하고, 어, 넣어서 구워줄 건데요. 지금 예열한 중이라서 먼저 소스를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는, 어, 이게 양이 작아서 그냥 일 컵 냄비에 하겠습니다. 돈가스 소스, 토마토 페이스트. 토마토 페이스트라는 걸 제가 생전 처음 사봤고 지금 오늘 처음 써봅니다. 저번에 어떤 요리를 하는데 제가 거기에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으라고 돼 있어요. 근데 토마토 페이스트가 제가 없어서 선생님한테 어떻게 할까요? 여쭤보니까 그냥 토마토 한 개를 잘게, 어, 썰어서 넣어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토마토 페이스트 대신에 토마토를 쓸 수 있구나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반대로 토마토가 들어가야 되는데 토마토 페이스트를 써도 되겠구나. 이렇게 제가 응용했는데 뭐 실제로 맛은 어떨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해서 네, 맛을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하는 요리는 초보 요리라서 언제나 실험적입니다. 네, 끓고 있네요. 보글보글. 그러네요. 된 것 같습니다. 이건 일단 요 정도로. 네, 이제 예열이 됐습니다. 이백삼십 도. 엄청나게 뜨겁거든요. 이게 지금 등갈비를. 오.
네. 와, 이렇게 해도 진짜 냄새가 안 나고 잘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지금은, 지금은 돼지고기 냄새가 좀 나거든요. 자, 이백삼십 도에 이십 분 세팅하고 십 분 후에 뒤집어주고 이렇게 돼. 시간이, 네, 이제 시간이 십 분이 지나가지고 한번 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! 아, 네, 이렇게 됐네요. 아, 이게 일단 좀 붙은 거를 빼줘야 될 것 같아요. 와, 고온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넣었는데, 와, 진짜 대박이네요. 진짜로 이렇게 막 잘 구워지네요. 어. 저는 이백삼십 도에 그냥 하면 막 탈 것 같은데, 네, 기름 빠져나오고 고기는 아주 잘 구워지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십 분을. 네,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네, 잘 구워졌겠죠? <laughs> 아, 네, 잘 구워진 것 같네요. 네, 기름이, 기름이 이만큼 나왔습니다. 네, 일단 시식을 해봐야 되겠지요? 네, 소스를 만들어 놓은 소스를 이렇게 끼얹고 소스를 골고루 묻힌 다음에 일단 한번 이거 손으로 잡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음.
맞지? 손으로 잡고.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그냥 이렇게 먹어볼게요. 너무 뜨거워서 잡을 수가 없네. 음! <laughs> 괜찮다. 어, 맛있네. 이야, 고기 아무 밑간도 안 하고 그냥 구워서 처음에는 막 냄새도 나고 이랬거든요. 근데 전혀 냄새도 안 나고, 음, 거의 바삭할 정도로 구워지고 소스도 맛있고.
와, 음, 괜찮네요. 맛있다. 음, 음, 음. 와, 괜찮네. 와, 이걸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니. 와, 진짜 대박이네요. 으. 음. 고기도 아주, 고기도 아주 바삭하게 진짜로 냄새 한 개도 안 나고 진짜 잘 구워졌고요. 소스도 맛있어요. 괜찮네요. 아주 조화가 정말 간편한데 진짜 괜찮네요. 와, 놀랬습니다.